오늘이 칠십칠 주년을 맞이하는 식목일 행사입니다. 예, 식목일 날 행사면서 예, 청명인데 예, 내일이 한식이고 예, 지금 이 자리는 가평 추모공원을 저희가 아, 이천십오 년부터 십구 년까지 약 한 사 년에 걸쳐서 이렇게 조성을 했습니다. 예, 지금 안장된 그 일 차적으로 어, 모시는 예, 기가 한 사천 기, 그게 다 차면은 이 차까지 구천 기를 여기서 이제 모시도록 이렇게 계획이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예, 한 삼 년 차에 걸쳐서 예, 여기 모신 분들이 육백칠십칠 기 이 정도 이렇게 모시고 있는데, 예, 오늘은 식목일 날 행사를 맞이해서 예, 지금까지 잘 갖고 왔지만 예, 오시는 분들 고객을 위해서 또 여기에 예, 잠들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예, 주위의 조경을 더 좀 해가지고 쾌적한 공원으로 조성하려고 이렇게 예, 직원들하고 나왔습니다.